여러분, 오늘은 제가 이거를 한번 책, 겹친 책은 빠지지 않는다라는 소문을 들었는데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너무 늦게 하는 것 같아요, 느낌이. 똑같은 장수입니다. 이런 식으로 계속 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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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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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 이렇게 했습니다. 저는 여기 뒤에를 한번 잡지 않고 해볼게요. 여기 뒤에. 아, 진짜 안 빠져요. 아, 힘들어. 어. 여기를 잡아도 안 빠져요. 여기 끝으로. 아, 아 진짜 안 빠져요. 이거, 이 소문이 정말 사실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